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크리스마스 레밍즈입니다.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에 맞춰가지고 한번 게임을 해보는 거고요. <laughs> 이 게임을 안 해본 것 같은데, 그쵸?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Merry Christmas Mister 레밍즈라고 레벨 1 이름이 있네요. 네, 레밍즈가 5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50%를 구하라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한 시간은 5분이고요. 잘할 수 있을까요? 레벨 1인데 설마 클리어 못하는 건 아니겠죠? 네, 캐롤이 나오고 있네요. 그러면 일단 여기 dig로 파주고요. 옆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그리고 어떻게 가야 되나? 와, 길다. 아, 일단 속도를 좀 줄여야 되겠네요. 나오는 속도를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해? 잠깐만, 속도를, 그러면 50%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적당한 곳에서 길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블로커로 길막을 하고요. 예, 길막을 하고, 그리고 한 명 가지고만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친구 가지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작업을 해서 이제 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난이도 굉장히 높네. 오! 오, 망했다. 잠깐만. 얘 죽겠는데? 아, 잠깐만요. 그러면, 일단은 이 친구를 폭파를 시키고요. 폭파 어떻게 시키지? 아, 이게 폭파구나. 폭파를 시키고, 그리고 길막을 이쪽 들어가서 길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게임이 쉬운 게임이 아니구나. 어렵구나. 여기서 길막을 하고, 그리고 또 길막을 적정한 타이밍 길막을 해서 한 명을 두고, 자, 얘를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르막길 만들고요.
아씨, 어렵다. 오, 근데 레밍즈 굉장히 어려운 게임인데요? 이거를 초등학생들이 이걸 할 수 있나? 어디까지 가는 거야? <laughs> 아이고, 엉뚱하게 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실패한 것 같은데요? 이쪽으로 가라고. 어디서 꼬였지? 그러면 일단은 길을 보낸 다음에 이 친구 가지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히 계속, 그리고 우산을 주고, 네, 그리고 가서 되돌아오면 다시 그 계단 만드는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근데 레밍즈 굉장히 난이도가 어려운데요? 아닌가요? <laughs> 자, 즐거운 캐럴이 나오고 있고요. 징글벨이죠. 배경음악이. 스테이지 1을 깰 수가 있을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친구 적절한 요쯤에서 이렇게 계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잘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자, 계단 만들기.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자, 계단을 계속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밍 뭔가 계단 잘못 만드는 것 같은데? 아, 계단 높이가 이게 뭐라고 하죠? 단차라고 하나요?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자, 어쨌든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자, 이렇게 이 정도 높이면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가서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밑으로 파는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곡괭이질을 마이너를 해가지고 이렇게 뚫고요. 네. 우와, 난이도 어렵다. 이거 레밍즈 어려운 게임이네요. 여기서 이렇게 뚫어주고, <laughs> 자, 여기서 또 여기서 요쯤에서 계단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만들어주고, 아, 너무 너무 멀리서 만들었나?
자, 이렇게 계단을 또 만들어주고요. 아, 이거 그 계단 높이가 또 높으면 떨어져서 죽을 수도 있겠는데? 요 높이가 또 안 맞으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요? 뭐야? Time up? 아, 죽었습니다. <coughs> 와, 어렵다. 이 게임 어려운 게임이네요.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일단 조심스럽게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길막을 하나 시키고, 네, 2명 정도 작업을 한번 해볼까요? 어씨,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렵네. 여기서 제가 시간을 많이 보내서 그래요. 여기서 제가 쓸데없이 시간을 많이 보냈어요. 이 눈사람 잘못하면, 요 눈사람 이거 파는 타이밍 요쯤에서 볼까? 아, 이게 아닌데. 아이고, 또 실수했다. 자, 여기서 타이밍을 좀 뒤에서 줬죠. 그럼 요까지 안 팔 것 같아요. 오, 잘 됐다. 이번엔 잘 됐고요. 이번에는 우산을 줘보고, 우산을 주고, 좋아요. 아, 이번에는 좀 잘 한 것 같아요. 확실히 경험치가 있으니까, 스테이지 하나 클리어 하는데 시간이 <laughs> 많이 걸리네. <laughs> 네, 재미있는 징글벨 음악이 나오고 있고요. 네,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게임입니다. 이걸 초등학생들이 과연 제대로 클리어할 수 있을까? 그쵸. 초등학생용 게임일까? 그 시절 초등학생들은 젤리하드도 깨고 그랬으니까, 그쵸. 굉장히 수준이 높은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다 올라갈 때쯤에, 아, 계단 너무 늦게 만들었나? 여기서 이렇게 괜찮겠죠? 플로터라고 하네요. 계단 만들기 그런 건가? 계단 만드는 사람, 그런 건가요? 그래도 크리스마스 음악 나오니까 좋다.
자, 여기까지 계단을 끝까지 만들고, 좋아요. 이러면 이제 떨어져서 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파서 여기서 또 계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게임 상당히 난이도가 높아요. 네. 그리고 또 계단 플로터를 또 만들고, 시간이 부족하네. 2분 25초. 이렇게 가서 여기서 또 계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와서 계단 만들기 2분. 어우, 시간 부족한데? 전략을 다시 세워야 될까요? 이거 시간 부족할 것 같은데? 2분 남았는데 2분 내에 다 작업이 완료가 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자, 한 번 더 만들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요 장애물로 넘어갔어요. 그쵸? 자, 여기서 떨어지면 아! 아! 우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런. 일단 얘 없애고요. 이동 가능한가? 이거 폭파하는 방법밖에 없죠. 충격적인데요? 요거도 폭파하고요. 그리고 한 명 더 이렇게 일단 세워두고. 근데 충격적이다, 진짜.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요거를 하나 더 해야 되는 거구나. 아, 시간 부족한데. 5분 52초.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된 줄 알았는데 안 됐어요. 여기서는 이제 계단 잘 만들었고요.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어우, 레밍즈 어려운 게임이네요. 쉬운 게임이 아니네요. 이 초등학생용이라고 해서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난이도 상당히 높고요.
시간이 부족해요. 그것보다 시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끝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는지 해보도록 할게요. 플로터를 아까 그 친구 가지고 요 계단 잘 만들었으면 클리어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이게 한 번 또 지시를 하면 중간에 중단하는 그런 게 없. Time up. 졌어요. 오, 스테이지 1인데 상당한 난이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세 번째 시도하고 또 안 되면 좀 쉬었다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길막을 하고 그리고 이 친구 가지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이 중요해요. 처음 한 번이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에 완벽하게 만들지 못하면 이 게임은 클리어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그 상식을 깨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가볼까요? 이렇게? 네, 상식을 깬 방법으로. 오, 이게 끝까지 계속, 계속 하네. 오. 야, 이건 한 번 지시를 하면 계속 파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팠고 넘어가. 여기서 플로터를 해가지고 여기서 계단을 만들어주고요. 잘 될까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타이밍 조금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자, 이렇게 가서 또 계단을 만들어주고, 요거 때문에 또 안 되나? 아, 이 고드름 때문에 또 안 되나? 아, 계단 부족한데? <laughs> 어렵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시간 부족해서 안 돼요. 이러면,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레벨 1은 깼으면 좋겠는데. <laughs> 레벨 1을 못 깨나? 일단 길막을 하나 시키고, 네, 길막 시키고, 그리고 이 친구 가지고 작업을 할 거예요. 작업을 하고요. 그러니까 딱 한 번에 완벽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 한 번이 되게 중요하네요. 요쯤에서, 네, 해서 여기서 끝나야 돼요. 또 넘어가면 다시 해야 돼요. 오! 아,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또 게임 망가진 거고요. 다시. <laughs> 자, 레스큐 50%만 구하면 되니까. 아, 이거 어렵네. 그냥, 아, 어렵다. 자, 여기서 이제 해주고, 아이고. 네, 50%를 구하면 되는 게임이니까 일단 나오는 속도를 좀 줄였으면 좋겠네요. 나오는 속도를 줄인 다음에, 줄이고 그런 게 없는가 보네. 와. 자, 여기서 요걸 파주고, 여기서 일단, 자, 레밍즈를, 아, 여기서 이제 우산을 다 지워줄게요. 우산을 지워주고, 우산을 지워주고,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를 해주고요. 또 우산을 주고, 아, 이거, 자, 마이너. 여기서 floater. 오! 안 돼요. 이러면 다시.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아, 어렵다. 어려워요.
오늘 이거 하나는 클리어하고 게임을 좀 종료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한 명 가지고 작업을 할게요. 아씨, 또. 자, 이렇게 한 명 가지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이쪽을 뚫고 요걸 뚫어서 가는 방법은 안 됐어요. 얘 고드름 때문에 안 돼요. 안 되고 어떻게든 요걸 이렇게 뚫어가지고 가는 방법을 사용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요. 자, 여기서 이렇게 요쯤에서 사용을 하면 요거를 굳이 여기서 작업을 끝내야 되거든요. 자, 다행히 끝났고요. 또 우산을 쥐어주고 우산 주고, 자, 그리고 네, 여기서 이게 50%만 살리면 되니까 40마리 중에 20마리만 우산을 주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게임 클리어 할 수 있잖아요. 아, 정말 난이도가 아주 높은 게임이네. 야, 그 시절 초등학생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엄청 어려운 게임이네요. 자, 여기서 이제 우산을 다 줄 거니까 요쯤에서 만들어가지고 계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100% 살리는 게 아니라 20%만, 아니, 20마리만, 40마리 중에 20마리만 살리겠다는 마음으로 게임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도 캐롤 들으니까 좋다. 그쵸? 연말 느낌 난다. 자, 한 번 더 만들면 안전하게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족한가? 괜찮겠죠? 괜찮을 것 같은데? 다행히 괜찮네. 자, 그러면 우산 줘가지고 20마리만 딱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폭발을 이제 시켜서 친구 폭발시키고, 그리고 우산을 제대로 다 주면 내 게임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50%면 25마리구나. 아, 내가 착각했네? <laughs> 우산 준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었구나. 20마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산 이제 없어요. 레밍즈들이 죽고 있습니다. 오, 난이도 진짜 어렵다. 근데 여기서 어차피 우산을 써야 돼요. 네, 우산을 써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높기 때 높아서 우산을 써야 돼요. 클리어가 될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 25마리 안 되네? 아, 어렵다. <laughs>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